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어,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제 하나님은 영이시다라는 그 말씀을 서로 이제 묵상해 보았죠. 오늘은 이제 영이신 그 하나님께서 무한하시고 또한 영원하시고 불변하시다라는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어, 지난 시간 그 구절을 생각해 보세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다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무한하신 영이시다라고 표현해요. 그냥 영이 아니시다, 무한하신 영이시다라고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여기서 무한하다라는 이 표현은요, 제한을 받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할 때 우리, 우리 피조된 우리 인생들은 유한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무한하시다라는 이런 표현들을 씁니다. 즉 우리 인생들은요, 연약해서 뭘 하든지 한계가 있어요. 그것이 우리 인생이에요. 그러나 우리 인생 가운데서 일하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은요, 무한하셔서 한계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못하심이 없다라고 표현을 하죠. 욥기서 십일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을 보시면요, 하나님에 관하여서 이렇게 찬양하고 있음을 보게 돼요. 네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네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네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우리 인생은 그 하나님을 완전히 알 수가 없다라는 것이, 우리가 표현하잖아요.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우리가 고백하는 이 단어에 다 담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크심이 얼마나 큰지 저 바다보다도 저 하늘보다도 저 땅보다도 더 크시다라고 고백해요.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셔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하나님의 오묘함을 측량할 수도 없고 하나님의 무한하심을 우리는 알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와 또한 능력, 거룩하심을 우리가 표현할 때 우리의 표현에 다 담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셔요. 근데 우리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만난 하나님, 그 하나님이 다인 것처럼 생각하고요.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다 안다고 생각하면서 살아가죠. 근데 얼마나 무지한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그 하나님은요, 우리 안에 가둘 수가 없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 상상할 수 없는 그렇게 무한하시고 무한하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셔요. 근데 우리는 그것, 그 하나님을 다 아는 것처럼 신앙생활 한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점점 목이 곧아지고 교만해진다라는 것이에요. 영적인 교만함이 왜 나오느냐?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서 성경도 많이 읽어요. 어떤 분은 백 독도 하고 이백 독도 하셨다라고 그래요. 그러면서 많이 읽고 많이 아는 것처럼 말씀하셔요. 근데 그, 그렇게 함에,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다 알 수가 없다라는 것이 왜요? 하나님은 영이셔요. 그것도 무한한 영이시고 우리의 사람의 생각으로 다 측량할 수가 없고 다 알 수가 없는 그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에요. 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것을 설명하느냐? 하나님의 일하심도 동일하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자꾸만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힘든 가운데 하나님한테 기도할 때 어떤 기도예요? 하나님, 제가 너무 어려워요. 이것을 해주세요. 근데 우리가 기도하는 그 내용들을 보면요, 우리가 능히 할 수 있는 것들을 구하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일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일하심은요, 우리의 못하신 불가능한 일들을 행하심으로 당신이 살아계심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겸손하게 무릎 꿇고 나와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그렇게 일하셔요. 그렇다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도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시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모든 것을 주관하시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일하심은 단순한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일을 함으로 정말 하나님이 하셨을까라고 그렇게 생각하게끔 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이 움직이기 시작하셔요. 그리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면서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라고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하고 찬양하게 하신다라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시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 자꾸만 우리들의 어, 단어에 또한 우리들의 생각에 자꾸만 하나님을 가둬요. 때로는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용해요? 램프의 요정처럼 싹싹싹 닦으면서 하나님 앞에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찾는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에게 나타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자꾸만 우리의 생각에 가두고 또한 내 생각에 하나님을 만들어서 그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아가요. 어떠한 모습이 됐어요? 우상이 되어버린 거예요. 이것이 지금 오늘날 우리가 자꾸만 반복해서 저지르는 실수예요. 근데 하나님은 전혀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거든요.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할 수 없고 또한 우리가 고백하는 그 이상의 하나님의 우리가 다 측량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일하심이 오묘하고 측량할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들의 삶 가운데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믿음과 또한 그 지혜를 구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 속에서 일하시는 것은 우리가 정말 너무나도 연약하다라는 것. 또한 하나님의 지혜에 티끌만큼도 미치지 못하는 그러한 자라는 것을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도록 만드신다라는 것이에요. 그, 그러한, 그러한 삶을 우리가 이 땅에서 끊임없이 살아요. 그것이 바로 믿음 생활이에요. 그래서 믿음 생활은요, 정말 날수가 날수가 계속 되어지고 오래된 그런 연차 가운데 있는 분들은요, 어떠한 모습? 더욱 겸손해질 수밖에. 왜요? 믿음 생활을 하면 할수록 우리는 어때요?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게 되거든요. 그것이 바로 믿음 생활이에요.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들 삶 가운데서 일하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 순간순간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지 매 순간 고백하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무한하시다라는 것은 바로 이러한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심으로 인해서 너희의 모든 지혜, 그 지혜가 얼마나 연약하고 무지하고 어리석은지를 우리에게 보여줘요. 그래서 본문 육 절에서도 동일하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우리는 다 안다라고 생각하지만 미치지 못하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간혹가다 이런 기도를 해요. 하나님, 저의 생각은 이런데 왜 이러한 일들이 안 일어날까? 또 하나님, 제 생각으로 이성적으로 생각해도 이러한 모습들이 맞은데 왜 하나님은 다른 일들을 하십니까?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너무나 다를 때가 많다라는 것이에요. 그러한 것이 이제 우리들의 신앙생활이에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서 일하시는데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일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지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이 안 계신가? 의심이 안 들게, 안 들어진다는 것이죠. 우리가 자꾸만 하나님을 의심하고 자꾸만 하나님을 또한 다시 한번 찾게 되고 또, 또 다른 하나님을 찾게 되는 그 이유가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해서 그렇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무한하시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능치 못함을 매 순간순간 우리는 느끼고 고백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그 뜻이 이 땅 가운데서 가장 완전하고 완벽하다라는 것이 그래서 깨달아지고 내가 받아들여지는 것이에요. 그러면 그 뜻대로 우리는 어디? 순종하며 살아가죠. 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살아가지 않느냐? 그 뜻보다 내가 뜻이 더 지혜롭고 내가 더 힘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세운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데 나는 이 계획이 더 좋아 보여서 내 계획이 뜻이 더 완벽해 보이니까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에요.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죠. 사사시대에 그랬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찾지 않는 이유가 뭐예요? 각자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며 살아가는 내 삶에 내 생각이 기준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어떠한 모습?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늘 마음에 새겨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은 영이시고 무한하시다라는 것이에요. 그 무한하심이 모든 것에서 무한하시다라는 것이에요. 시공간과 모든 것들을 다 능히 하나님이 초월하시고 다 그 안에서 충만하게 임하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은요, 우리의 시간과 달라요. 그렇다고 우리의 시간이 하나님의 시간이 아니냐? 동일하죠. 하나님의 시간이요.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은 어떠냐? 전능하시고 무한하셔가지고요. 어제도 오늘이고 오늘도 오늘이고 내일도 내, 오늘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오늘이에요. 다 모든 게. 왜? 모든 것에서 충만하셔서 하나님의 시간은요, 어제, 오늘, 앞으로도 다 동일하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요, 어떻게 해요? 지나간 시간들이 어제였고요. 지금 이 시간을 보내고요. 앞으로 다가올 시간이 뭔지 모르잖아요. 그 시간을 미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나누어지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셔요. 그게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고 지혜고요. 일하심이에요. 그래서 시공간을 초월하죠. 그래서 우리는요, 어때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교회에 나오지 아니하고 교회 밖에서의 삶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있다라고 살아가죠. 이게 우리들의 지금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동물로 말하면요, 타조가 머리만 숨기면 숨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영이시고 보이지 아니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그러니까 교회에서만 신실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들의 신앙의 현 주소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것에서 다 충만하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칠 절과 팔 절 말씀 보세요. 오늘 본문 칠 절과 팔 절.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갈 수 없다라는 것이, 어디든지 하나님이 다 계신다라는 것이에요. 성경에서 이러한 인물들이 나타나요. 요나잖아요, 요나.
요나 보고 하나님께서 너는 니느웨로 가서 선포하라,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라 그랬어요. 근데 요나는 싫어요. 왜요? 니느웨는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그런 나라예요. 근데 왜 그 나라가 하나님의 심판을 안 받고 회개해서 그들이 심판을 면합니까? 싫어요. 그래서 니느웨로 안 가요. 그래서 다시스로 갑니다. 배를 타고요. 욥바에서 배를 타고 가, 도망을 가죠. 그런데 결국은 풍랑을 만나서 하나님의 벌을 받잖아요. 근데 결국은 그 요나가 어디로 다시 갑니까? 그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그 물고기 배에서 탁 튀어나올 때 니느웨로 다시 가 있어요. 하나님의 뜻은 변함이 없어요. 완벽해요. 그 뜻 가운데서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늘 행복한 삶을 살아가죠. 그러나 그것을 피해서 내 뜻대로 내 주관대로 내 생각대로 살아가려다 보니까 어려움을 만나고요. 또한 죄의 비참한 가운데 살아가요. 행복하지 못하죠. 그것을 끊임없이 성경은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은 영이지만 무한하시고 우리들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일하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뜻이 완벽해서 우리의 생각과 지혜만큼, 지혜는 그 지혜의 티끌만큼 못하다라는 것을 깨닫고 연약함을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그 연약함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뜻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이것이 믿음 생활이에요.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갈 수가 없어요. 이 말은요, 하나님의 은혜로도 살아간다라는 표현이지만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갈 곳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늘 하나님 얼굴 앞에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앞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보고 계셔. 지금 뭐 하고 있나? 여러분들 중심까지도 살피고 계시다는 거예요. 지금 예배하러 왔는데 하나님이 그 마음 중심에, 중심을 살피면서 너 지금 뭐 하고 있니? 그러고 이야, 이야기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요? 두렵고 떨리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간다는 것을 늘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그럴, 그럴 때에 우리들의 심령이 더욱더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더욱 가까이 가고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어요. 왜요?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과 또한 지혜 앞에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온 우주에 충만하시다라는 거예요. 그 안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 한 목소리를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천지에 충만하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무한하신 하나님이에요. 근데 그 하나님이 무한하시기 때문에 변함도 없고요, 영원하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시편 구십 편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영원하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기 전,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다. 스스로 계신 거예요. 누구의, 누구에 의존해서 생겨난 것이 아니에요. 사람들이 만든 우상과는 다르다라는 것이에요. 영원전부터 계셨고 영원전부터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무한하셔서 이 땅 가운데 충만하시고 우리들의 삶 가운데 변함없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에요. 불변하시다라는 것이에요. 이 말씀은요, 연약한 우리들에게는요, 참 위로가 되는 말씀이에요. 어제나 오늘이나 앞으로도 변함이 없으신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이 만약 변한다라면, 우리 인생들처럼 환경에 따라서 변한다라면요, 우리는 한 사람도 여기 앉아있을 수 없어요. 우리 인생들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에 벗하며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이 땅 가운데 충만하면서 변함이 없으셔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이삭의 하나님이고요. 이삭의 하나님이 야곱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하나님이고요. 이스라엘 하나님이요, 나의 하나님이에요. 어제도 오늘도 앞으로도 변함없이 늘 택한 자들 그 삶 가운데서 함께 하시면서 내가 너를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할 것이다, 내가 너와 도와줄 것이다 라고 그 약속하신 그 말씀대로 지금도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셨어요. 그 하나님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변함없이 우리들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을 온전히 이루시고 또한 그 뜻하신 바를 세워나가신다라는, 그래서 변함이 없는 하나님을 우리는 어떻게 고백해요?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가 좀 전에 찬양했잖아요. 신실하신 하나님. 변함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어제도 오늘도 앞으로도 변함이 없어요. 근데 우리 인생들은 어떠, 어떠합니까? 연약해서 매 순간 변하죠. 하나님을 배반하죠. 또한 다시 돌아와요. 이것이 우리 인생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일하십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면서. 왜요? 우리를 다시금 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품속으로, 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부르셔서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부르시고 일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택하시지 아니하였다라면요, 절대로 우리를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그렇게 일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늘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무한하시고 전능하신 그 하나님께서는요, 변함이 없으셔요. 여러분들을 택하시고, 아니 나를 택하셔서 이 땅 가운데 부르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부르셔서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자녀 삼으셨으면요, 끝까지 책임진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참 비극적인 뉴스도 많이 듣잖아요. 배가 아파서 낳은 아기까지도 삶에 지쳐서 버리는 그러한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어요. 그게 우리 인생이에요. 환경으로 인해서 우리는 많이 변합니다. 그 환경이 나의 환경이 될 수 있도록 늘 변하면서 살아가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라는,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신명기서 칠 장 구 절 말씀 보세요. 우리 한 목소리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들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변함이 없으셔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이 찾아가 만나주시고 사랑하시고 그 사랑을 베풀어 주셔요. 그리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살아가는 자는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고 그들을 지켜주신다라는 것이요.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들에게 주시고 그 말씀 위에서 우리가 살아가도록 끊임없이 끊임없이 일하신다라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전능하신 하나님이 되시고 아버지가 되신다라는 것이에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요, 내가 지혜가 많다라고 고집하고 자랑하며 살아갈 그 그런 것이 하나도 없어요. 아무리 우리가 잘나고 힘있고 또한 많은 것들을 가졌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어때요? 티끌과 같아요. 여러분, 이 사람 아담을 만들 때 흙으로 만드셨잖아요. 이 흙이라는 이 단어가 원어로 풀어서 보면 티끌이라는 의미예요. 얼마나 연약해요. 티끌과 같아요. 그것이 우리 인생이에요. 이, 이렇게 우리들에게 연약함을 깨닫게 하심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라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우리들의 삶은요, 불가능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무한하신 여호와 하나님, 전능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변함이 없으셔요. 신실하셔서 우리들에게 약속한 그 말씀 그대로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은혜 안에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그래서 우리는 교만함 가운데 빠지지 아니하도록요, 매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끊임없이 자꾸만 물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서 내가 얼마나 연약한지를 계속 살펴야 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는요, 한도 끝도 없이 높아져요. 그러한 연약함을 우리가 고백하고요, 그 연약함까지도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을 베푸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전적으로 바라보고 의지하며 살아갈 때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큰 함정에 빠지는 게 영적인 교만함이에요. 영적인 교만함에 빠지면요, 너무 힘들어요.
본인이 가장 높다라고 생각하고 살아가죠. 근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거는 불순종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영적인 교만함에 빠지지 아니하기 위해서는요, 나의 연약함을 계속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 가운데 우리가 충만하게 들어가야 되고요. 기도함으로 깨어 있어야 돼. 그래야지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바로 깨닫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안에서 나는 연약함을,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매 순간 의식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깨달으며 살아가야 돼. 그러한 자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이러한 삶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 다시 한번 해볼까요? 오 신실하신 주.